안녕하세요. 브라질의 손정수입니다. 드디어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이천이십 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있었던 여러 사건 중 우리 한인과 또 이 브라질 사회가 어떻게 변화했는지 그 내용을 제가 열 개로 추스려서 여러분에게 공유하겠습니다. 먼저 누구나 아는 것과 같이 이천이십 년의 가장 큰 사건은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였습니다. 공상과학 소설이나 영화에서나 나오는 그런 이야기였는데요. 문화적인 소요에서는 각종 행사, 사람들이 모이는 것이 금지되었고요. 스포츠도 경기가 수달간 안 열렸고 지금도 열려도 사람들이 관람할 수 없는 등 여러 계층에서 큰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회적인 요소와 더군다나 경제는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게 꼭 브라질일, 뭐 남미, 한인 사회만 아닌 전 세계적인 사건이라 이것은 아무리 해도 이천이십 년을, 이천이십 년을 마무리하는 가장 큰 사건이 아닌가 해서 제가 먼저 선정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무너지는 경제입니다. 이천팔 년도 미국 리먼 브라더스 사태로부터 시작을 해서 경제가 무너졌을 때 브라질은 그래도 꾸준히 자원을 팔며 세계 시장 역할, 또 뭐 곡창지 역할, 또 생산지 역할 등 여러 좋은 조건으로 인하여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가장 급성장하고 있었던 유럽과 미국 시장이 얼어붙으며 점차 어려워지기 시작하더니 지금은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십팔 년도에는 뭐 역설적으로 가장 경제가 어려웠다 했지만 그것을 어떻게 타파하려던 그런 시도가 아무런 효과를 나타내지 못하는 이천이십 년이 되었습니다. 자, 세 번째로 제가 선정한 사건은 바로 달러 상승입니다. 우리가 먹는 빵 같은 경우에도 밀을 이웃 아르헨티나에서 수입하기 때문에 이 달러와 연동되어서 어쩔 수 없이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우리 한인들도요, 대부분 한국이나 뭐 중국 같은 나라에서 수입, 물건을 수입하여 판매하시는 분, 아니면 그곳에서 원자재를 수입을 하여 가공하여 파시는 분, 여러분들이 다 수입과 관련되어 있는데 이분들의 사업이 크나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달러가 오르면서 외국에서 수입하던 것도 거의 지금 멈춘 상태로 시중에 물건도 모자르고 또 있는 것도 가격이 배로 오르는 등 문제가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달러는 또 지금 현재 브라질 사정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여러 이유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달러가 하락세에 있는 것입니다. 언제 안정화될지 그날이 참 기대됩니다. 자, 네 번째는 바로 급격히 변하고 있는 한인사회입니다. 한인사회는 지난 십여 년 전부터 제가 계속해서 칼럼을 쓰고 글을 쓰고 호소하고 동영상을 만들고 사람을 만드는 등 저 나름대로의 호소를 하였는데요. 그것은 바로 일 세대들과 이 세로 변하고 있는 사이에서 이 세대가 제대로 자리를 아직 못 잡고 우리의 주된 사업인 의류업에 대한 이 변화도 빨리 우리가 캐처하여 그에 대응하자라는 것이었습니다. 시대는 변하여 사람들의 유동인구도 줄어들고 온라인 사업으로 바뀌는 이런 사회에서 아직 적응하지 못하여 크나큰 고통을 받은 한인이 분명히 있고요. 그 이외에 포르투갈어를 잘 못한다라든가 아니면 잘 사용하지 않는 분, 아니면 이민이 삼십 년 되신 분, 이런 사람들은 중간에서 낀 세대라 하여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로 한인 사회에서 모든 상업들이 문을 닫자 여절없이 무너지며 많은 분들이 한인 사회를 떠났습니다. 미국이나 아니면 한국으로 가신 분이 많습니다. 한인 사회에 지금 남으신 분들한테 비하하는 소리는 아닙니다. 분명히 많은 분이 남으셨고 또 많은 분도 사업을 엄청 잘 하고 계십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주위에서 보는 사람이 한두 명이 많이 안 보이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있어서 오늘 주제에서 네 번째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섯 번째는 브라질의 백신 생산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요, 백신 생산은 누구나 쉽게 뚝딱 빨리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기반 시설도 있어야 되고 기술도 있어야 됩니다. 전 세계적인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났을 때 빨리 백신 개발을 박차를 가했고, 그 중에 여러 나라에서 개발하고 있는 백신을 라이센스 생산하는 방향으로 틀어서 지금도 계속 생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조만간 전 세계적으로 브라질도 같이 접종을 시작할 것이라고 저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채널 오 번에 해당하는 글로벌 방송국은 전국에 있는 방송국을 모두 합쳐도 그 방송국 하나의 매출의 반도 못 될 정도로 어마어마한 힘을 발휘하고 있었습니다. 넷플릭스나 유튜브 등 다른 형태의 소식을 접하기 때문에 이 방송국이 몰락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스트리밍이 브라질에서 정착하였고, 이를 토대로 온라인 교육과 또 온라인 쇼핑 등 모두가 활성화되고 있는 이 시대에 어떤 식으로 바뀔 것인지는 좀 더 구체적으로 봐야 되고요. 인구는 많지만 전반적으로 극장 관람객 수가 적은 이유는 다름 아닌 경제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즉 얼마 안 되는 돈 같지만 그만한 돈을 내고 극장에서 보는 사람들이 인구 비례에 많이 적었는데, 이제 온라인 시대로 바뀌어서 조금 더 활성화되면서 국민들이 이런 온라인 스트림을 더 많이 보지 않을지, 그런 것이 제가 예상이 되어 오늘 이것의 여섯 번째로 선정하였습니다. 일곱 번째는 어느 나라 누구나 다 인정하는 개판인 정치입니다. 올해 초만 해도 지금 현재 볼소나로 대통령은 우파뿐만 아닌 새로운 개혁, 변화, 그동안 수십 년간 이어왔던 악행되던 모든 악법을 폐지하고 새로운 것을 만든다, 이런 포부찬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격리가 시작되며 속절없이 무너지고 제대로 된 것이 하나가 없습니다.
또 자기는 중도파라고 생각을 하며 좌우 아무하고도 손을 안 잡고 새로운 시대를 열겠다 했지만 결국 혼자서는 무엇이든지 할 수 없다라는 것이 증명이 되었고요. 좌와 우에서도 아주 달콤한 사탕 발림으로 가운데 중도파를 자금야금 먹으며 지금은 그놈이 그놈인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어느 정치인들이나 나만 맞지 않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타협을 하는 그런 시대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덟 번째는 무너지는 공교육입니다. 그러지 않아도 전 세계에서 가장 교육률이 낮은 나라 중에 하나고요. 이 중남미 학생들의 교육 수준을 봐도 항상 최하위를 기록하는 것이 브라질이었습니다. 특히 요즘과 같은 코로나 사태로 학교들이 문을 열지 못하자 학생들이 수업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정부에서는 그냥 온라인 수업을 대체하면 되지 않느냐 했는데 이것은요, 스마트폰도 없고 인터넷 환경도 구축되지 않은 사람들한테 그냥 달빛 보고 공부하라는 소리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이 사건이 앞으로 몇 년간 어떤 여파로 올지는 제가 그냥 봐서도 참 큰 문제가 될 것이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덟 번째로 선정했습니다. 아홉 번째는 지랄맞은 날씨입니다. 지난 이월만 해도 상파울루에는 칠십 년 만에 최대 폭우가 내렸습니다. 물이 넘쳐서 삼 일간 물이 안 빠지는 사태가 있었습니다. 수십만 명이 피해를 받고요. 수천 대의 차량이 침수되어 폐차되었습니다. 이런 것은 예상할 수 없느냐? 예상할 수 있습니다. 뭐든지 길을 넓히고 수로를 더 깊게 파고 쓰레기 버리지 말고 해야 되는데 이 정부에서는 모두 손을 놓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고요. 칠십 년 만에 내린 폭우, 앞으로 오 년 이내에 다시 온다는 그런 연구도 있습니다. 한쪽 지역에서는 가뭄이 나고 한쪽에서는 계속 폭우가 나-, 일어나는 등 이 전반적인 사람이 파괴하는 그런 자연 환경으로 인해서 우리는 예전에는 그냥 멀리서만 보였던 그런 자연 환경 파괴가 이제는 피부로 와닿는 것입니다. 조금 더 자연을 사랑하고 생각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이천이십 년 사건 중 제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한 사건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이 무식함을 드러냈습니다. 비과학적인 생각을 가지고 자기만 맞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철학자, 교수, 의사, 박사, 특히 종교인들도 그냥 한 특정인들을 집어 삼키며 저들을 다 싹 쓸어 없애라고 말하는데, 특히 종교인이라는 탈을 쓰고 어쩜 그런 말을 하는지 저에게는 크나큰 충격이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세상은 둥글고 여러 사람이 있고 여러 생각이 있는 것입니다. 다 각양각색이 다른데 그냥 그것을 내 주장만 한다고 해서 해결될 것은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올해 이천이십 년에 있었던 여러 사건들을 제가 간추려 봤습니다. 이천이십 년은 저에게도 뜻깊은 한 해였습니다. 여러분과 소통하기 시작한 그런 한 해였고요. 또 한편으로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정말 마음 아픈 한 해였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이 한 해를 뒤로 보내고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열며 희망찬 또 한 해를 열심히 살아가야 합니다. 저에게 힘을 보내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 모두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에도 힘찬 멋있는 동영상으로 여러분에게 꼭 인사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